자, 계미일 서른여섯 번째 일진법 스무 번째 육십갑자가 되겠고요. 계미일은 차분하게 과거에 있었던 일 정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계미일의 목의 관점은 서두르면은 안 되는 날, 성급하거나 서두르다가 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. 여유를 갖고 순서대로 준비하고 계획한 대로 움직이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. 빨리 가려다가 넘어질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 자, 화는 오버 금지. 이런 날 오버하다가 손해보는 일 생길 수 있으니까요. 계산적으로 무엇이 이득인지 또 무엇이 나한테 손해볼 일인지 이런 거를 조금 더 생각해보고 움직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토의 관점에서는 운이 따라주는 대로 유리한 쪽으로 움직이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. 운이 좀 따라주는 방향대로 가는 게 좋다 이거죠. 이런 날은 오지랖을 부리거나 남을 괜히 도와주다가 낭패를 보는 이런 일 혹시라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. 다른 때는 몰라도 이런 계미일 같은 때는 자기 자신에 대한 신상에 대해서 단도리 잘하고 오늘만큼은 좀 나를 위한 그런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 싶은 거죠. 그리고 금의 관점에서는 말조심, 시비구설 조심, 이상한 진상을 만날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말조심, 시비구설 조심. 자, 그리고 수의 관점에서는 친구나 동료를 만나서 의지하고 부탁하고 함께 문제 해결해 나가면 좋은 날이에요. 이런 날은 이제 다른 때보다도 뭐 술 한잔 기울이면서 속 얘기하거나 어려움들, 문제점들 이런 거 상의하고 의견 물어보고 이러기에 딱 좋은 그런 시간들이 되니까요. 친구나 동료, 주변 사람들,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면은 다 좋으니까요. 한 번쯤 먼저 말을 걸든 어려움들을 좀 토로하든 그러는 게 좋은 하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계미일 하루도 건강하고 무탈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의 계미일은 어땠는지 겪어보시고 피드백 있으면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스무 번째 육십갑자, 이제 스무 번째에 해당하는 계미일 일진법 오늘의 운세가 되겠죠. 계미일의 총평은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. 여유가 제일 필요한 날이다. 예정된 일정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, 그러니까 내가 계미일에 뭘 하려고 준비했거나 약속이 잡혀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것과 관련된 이슈들, 네, 그런 사건 사고들 이런 게 일어날 수 있겠죠. 그래서 예정된 일정이 중요합니다. 갑작스럽게 하는 것보다는 예정된 일정 안에서 움직이는 게 낫다. 수부터 본다고 하면은 이제 바쁘고 분주하게 움직일 일이 되겠습니다. 계미일은 수 입장에서는 뭐 움직이고 이것저것 신경 쓰고 바꾸거나 뭐 치울 거 있으면 치우거나 정리하고 뭐 청소하고, 그리고 이제 각종 신고서나 뭐 이런 거 작성하고 또 돈 나갈 일 생길 수 있겠죠. 뭐 새롭게 나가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제 기존에 예정되던, 예정되던 것들 늘상 이맘때면은 이제 돈 나갈 일 있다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금전 지출이 또 따라올 수도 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. 토를 좀 보면은 이제 토 입장에서는 정리정돈하는 날이 되겠습니다. 계미일은 토가 정리정돈하는 날이다. 창고 정리부터 해서 냉장고 정리, 책상 정리, 다양하게 뭐 팔 거 있으면은 중고로 뭐 팔든지 정리하든지 해서 정리란 정리는 다 하는 것이 좋은 하루다. 토 입장에서는. 계미일은 하여튼 정리하고 넘어가면은 후련하고 홀가분해지는 그런 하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정리를 안 한다고 해가지고 뭐 인생이 망하고 잘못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다른 날보다 이런 계미일 같은 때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거죠. 목 입장에서는 이제 생각을 정리하는 날이 됩니다. 여러 가지 또 생각이 많으신 분이나 주변에 또 챙겨야 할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소소한 안부 인사라든지 연락을 돌린다든지, 누군가 연락을 했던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아, 내가 그동안 신경을 못 썼네 하는 이제 목일간 분이나 내 사주에서의 그런 목이 작용한다 하면은 그런 부분으로다가 신경을 쓸 필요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 날이 됩니다. 목일간 혹은 목 입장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주변에 챙겨야 할 사람을 챙길 수 있겠다. 그리고 이제 화 입장에서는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하고 하면 좋은 날이 되는 거죠. 이런 날은 조금 이제 화가 너무 무리하거나 오버하거나 나대면 피를 볼 수도 있는, 불상사가 생길 수 있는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어, 화가 움직일 때는 명분과 신뢰에 맞게 움직이는 게 좋겠고요. 그리고 혼자보다는 다양하게 이제 여러 명이서 단체로 움직이는 거라면 뭐 그나마 괜찮겠지만 이제 독단적으로 움직여서 너무 무리한 스케줄이나 음, 파스텔님 후원 감사합니다. 음. 그러니까 이제 요런 날 같은 때는 좀 기운적인 거를 좀 다스리는 게 좀 좋다는 얘기죠. 예.
이게 화일간뿐만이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그 일진법 보실 때 다 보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 사주에서 내가 봄에 태어났다 그러면 목을 보는 거고, 토일간이다 그러면 토를 볼 수도 있고, 천간에 또 수가 떠 있고 뭐 뿌리도까지 박았다 그러면은 일간에 상관없이 이 수를 위주로 또 보는 게 좋습니다. 무조건 일간만 보는 그런 버릇을 들으시면 안 돼요. 일진법이나 뭐 운세 같은 거 제가 월운이라든지 나중에 이제 신수도 볼 건데, 그럴 때 오행을 다 봐야 한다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일간이 뭐 화니까 화만 골라서 보고, 토는 뭐 그냥 나랑 관계 없으니까 안 봐도 되겠지, 이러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사주의 목화토금수가 다 움직이는 겁니다. 그래서 나는 수에 해당하는 뭐 수일간인데 어, 뭐 금전 지출 이런 거 없고 그냥 화에 해당하는 속도 조절에 대한 이런 이슈가 생겼다. 오늘 손해를 좀 많이 봤다. 오버 좀 했더니, 그건 내 사주에 이제 병정화가 떠 있거나 이제 여름에 태어났거나 이 화를 기준으로 좀 움직이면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. 음. 그래서 꼭 일간이라든지 어떤 특정 오행만 보는 습관보다는 다양하게 폭넓게 좀 보려고 노력하는 게 좀 필요하다, 이런 얘기죠. 그리고 이제 금 입장에서는 기분 전환하기 좋은 날이 됩니다. 기분 전환이 꼭 필요하기도 하고요. 금 일간 혹은 이제 금의 입장에서 얼마나 내가 좀 많이 피곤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. 기분 전환이 좀 필요하고 기분 전환하면 좋은 날이다. 음. 예정된 스케줄이 있다고 하면 좀 더 신나는 쪽으로 재밌게 그렇게 하면 좋겠죠. 뭐 누구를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 좀 더 신나는 사람을 만나면 좋겠죠. 아무래도 음. 금이 많으면은 또 신나는 그런 일을 많이 발생을 시켜야지 계미일 하루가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겠죠. 만날 사람이 없다고 하면 뭐 혼자서라도 어떤 방식으로든 뭐 사람을 꼭 만나야지 신나는 건 아니잖아요. 예, 물론 사람을 만나서 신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굳이 내가 사람을 만날 일이 없다고 해서 뭐 좌절하거나, 아, 뭐 사람을 만날 일도 없는데 뭐 신날 일이 뭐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얼마든지 개미일만큼 뭐 내가 성공적으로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음악 틀어놓고 신나는 음악을 뭐 틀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다양하게 좀 스케줄을 만들어 가지고 움직이면 되는 거죠. 그리고 뭐 꼭 개미일날 성공적으로 보내야 될 필요 있습니까? 그냥 별 문제 없이 그냥 넘어가면은 뭐 신나지 않더라도 또 상관없는 거고요. 그러니까 다양한 그런 스케줄과 일상을 좀 만들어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계미일은 여러 가지로다가 좀 여유가 좀 필요한 그런 하루가 된다. 여유가 없다라고 하면 좀 이런 날 다소 컨디션이라든지 좀 텐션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건강상의 문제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.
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근육통이라든지 몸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은 물과 관련해서 뭐 사우나라든지 뭐 마사지나 잠도 푹 주무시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힐링하는 게 최고입니다. 음, 사람도 너무 만나서 부대낄 필요 없어요. 뭐 부대찌개 먹을 것도 아닌데, 그렇잖아요? 부대끼는 것도 어느 정도여야지 그렇게 너무 오버할 필요가 없다. 그냥 혼자서 자신만의 시간을 이제 가지면서 충전하고 채우는 것도 그게 또 힐링하는 방식이 또 될 수 있는 거죠. 음. 그러니까 계미일은 어쨌든 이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지면 좋은 날이라 그런 얘기입니다. 음. 커피 못 드시는 분들은 꼭 커피가 아니어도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지셔도 되고, 대부분 예정된 일정 있다 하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면서 만나는 사람이나 다양한 스케줄 일정에 대한 것들 이렇게 좀 정리해 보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계미일 하루도요, 여러분들의 성공적이고 무탈한 건강한 하루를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